The golden age of America begins right now. From this day forward, our country will flourish and be respected again all over the world. We will be the envy of every nation. I will very simply put America first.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 임기를 시작하면서 나는 항상 미국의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겠다. 그리고 영토 확장의 욕심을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내면서 그린랜드, 파나마 운하, 심지어는 뭐 캐나다를 오십일 번째 주로 영입하겠다.
음, 음,
막 이렇게 공언을 했는데 그린란드는 세계에서 가장 큰 섬, 상대적으로 작은 덴마크의 자치령이에요.
음, 음,
북극해하고 대서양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 지리적으로는 북아메리카, 즉 캐나다 위에 있어요.
음, 음,
약 오만 명의 주민들이 대부분이 이누이트 후손이라고 해요.
어, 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북극에 사는 사람들을 에스키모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스키모는 날고기를 먹는 사람들, 그래서 약간 비하하는 의미가 있어서 그쪽에 특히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누이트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래요.
음, 음, 음. 이 global warming 때문에 북극이 이렇게 굉장히 빨리 녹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녹는다는 얘기는 그쪽으로 배가 지나간다든가 우리가 함, 군함이 지나간다든가 할 때 그쪽 항로가 굉장히 중요해져. 특히 경제적으로 보면 적도를 이렇게 지나간다든가 수에즈 운하를 지나가는 것보다가 북극해를 해서 큰 그 컨테이너선이나 이런 화물선들이나 이런 게 지나간다고 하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의 시간도 적게 들고 그러면 그 기름 자체가 정말 그 이십, 삼십 퍼센트 절약하는 거거든요.
두 번째는 이 그린란드에 어마어마한 그 자원이 묻혀 있다.
음. 지금까지 확인된 것만 봐도 희토류라든가 우라늄 뭐 다른 이렇게 되게 많은 자원이 있다고 하죠. 근데 희토류 같은 경우는 실제로 중국이 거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희토류를 지금 그 확보하는 거가 상당히 미국이나 이게 그 서, 서방 세계에서 상당히 중요해요. 뭐 근데 이게 그린란드가 지금 자꾸 녹기 시작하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많은 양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음.
미국이 탐을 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이게 또 북극해의 그 영유권 문제가 있거든요. 지금 그 활발하게 석유가 있다고 확인됐어요. 그래갖고 어 알래스카 쪽에서도 이제 그 서로 석유를 파내려고 하고 있고 캐나다 뭐 이쪽에서 전부 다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데 그린란드를 저걸 하면 가지게 되면 북극해의 소유권이 자기한테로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 경제적 가치뿐만 아니라 실제로 군사적으로도 요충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렇죠. 소련이나 중국의 미사일이 미국이나 캐나다로 발사를 하면 대부분은 어느 쪽으로 북극해를 지나가게 돼 있어요. 유럽을 발사, 유럽을 발사한다든가. 그 얘기는 중간에서 그 미사일들을 가로챌 수 있는 데가 북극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북극해 주변에 군사 기지가 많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 알래스카에도 그 군사 기지가 되게 세게 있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실제로는 이 덴마크의 영토로 지금 되어 있지만 자치령이잖아요.
그렇죠. 음, 음,
오만 칠천 명 이 정도가 있는데 덴마크에서 독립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만 구슬리면 이 독립시킬 수 있지 않는가.
음. 그렇죠. 그린란드 주민들이 기본적으로는 덴마크 사람들한테 저 차별을 좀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린란드 사람들이 덴마크에 대해서 그렇게 호의적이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또 하나는 그린란드가 주민이 한 오만 칠천 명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기서 완전 독립을 해갖고는 얘네들의 생활이 불가능해요. 누군가가 거기에 지원을 해줘야 되든가 아니면 거기에 자원 개발을 막대하게 해서 그걸 팔아먹고 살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은 고기나 잡아 팔고 이러는데 아주 냉정하게 살펴보면 덴마크 보다가는 미국이 하면 훨씬 더 많은 부분을 자기들이 얻을 수 있을 거고, 아마 캐나다한테 들어가면 내가 보기엔 여러모로 캐나다 입장에서도 그렇고 걔네들 입장에서도 캐나다의 그 사회복지가 훨씬 더 좋으니까 캐나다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은 좀 들긴 해요.
음. 그러면 캐나다로 붙는다고 하면 트럼프가 펄쩍 뛰겠지. 어?
그러면 그러면 캐, 그러면 캐나다를 오십일 번째 주로 있잖아.
말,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네, 이러지.
영입하려고 뭐 난리 버게치겠지만, 예, 그렇죠.
하고 있는데 그거 패키지로 가져가려고 하겠네요.
그렇 캐나다의 사회복지가 실질적으로 유럽식의 사회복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캐나다로 붙으면 얘네들이 훨씬 더 유리해요. 왜냐하면 캐나다는 그 극지방의 추운 지방의 관리를 되게 잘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 캐나다의 그 정치력이나 아, 이런 힘, 파워, 지도자가 이렇게 야심을 드러내지도 않고 있고 없고 지금 그런 면에서 미국의 상대적으로 우위에 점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laughs> 지금은 그- 그렇죠. 어, 어. 지금 캐나다는 한국보다 더 혼란스럽죠.
그래서 음, 음,
원놈이 <laughs> 누가가 누가가 지금 뭐 지도자인지도 모르고 지금 이런 상황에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타까운 면이 있죠.
음.